자, 안녕하십니까, BMW 정대장입니다. 오늘은 충남 당진에서 저를 믿고 또 유튜브 구독자님이시긴 한데 이렇게 출고 진행을 제가 있는 수원전시장으로 직접 오시는 고객님 오늘 출고 인터뷰 진행을 할 거고요. 젊으신 나이에 오삼공아이를 사겠다고 말씀하시길래 부모님이 도와주는 건가 싶었는데 그런 것도 전혀 아니고 가상화폐 이런 투자를 좀 워낙 잘해서 이렇게 수익률이 빵 뛰어가지고 이렇게 또 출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. <laughs> 정말 부럽습니다. 저한테는 없는 능력이라 보이는 것처럼 은은한 멋을 보여주는 oxide gray 색상이 되겠습니다. 다른 차량도 많았지만 왜 오 시리즈를 선택했는지 이런 것도 한번 궁금하거든요. 사실 다른 것도 더 많은데 왜 비엠더블유를 선택하셨는지 이런 것도 한번 인터뷰하면서 오늘 즐거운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
They call me a god. They call me a god. They call me a god. They call me a god.
Let's go! I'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. Fuel to the top, got a filled up engine. In my thoughts, obsession. I will not stop, no, I'm never second guessing. I got a God complex. Haters love to hate, but I never feel pressed. Got a lot on my plate, but I never get stressed. I'll take all the pressure like I'm acing this test. Oh! Tear it up like I'm Jason. I see the world like it's ready for the taking. I see this place like a game.
아, 안녕하십니까. 그, 제가 한 번만 부탁 좀 할게요. 네. 오늘 목소리, 어, 형제세요?
아니, 친구, 친구, 친구.
아, 아, 친구세요?
네.
아, 형제인 줄 알았네. <laughs> 요거 목소리 나오셔도 되죠?
아, 네. 아, 네.
영상에 나오셔도 되죠?
아, 얼굴은 너무 부끄러운데.
얼, 얼굴 부끄러우세요?
네.
어? 뭐 잘생기셨는데 뭐.
아유, 아, 부끄러워가지고.
어, 왜 그러세요? 엄청 잘생기셨는데.
아, 네.
아, <laughs> 가시죠.
네.
친구분 차 타고 오신 거예요? 아니면은?
같이, 네. 한 차로 타고.
아, 어차피 이제 차 팔기로 했으니까.
네.
그죠, 그죠? 어. 오늘 날을 기다려주셨겠는데요?
아, 네, 맞아요.
그죠?
아, 너무. 진짜 시간 안 가더라고요.
<laughs>
이, 평일에는 시간이 안 가는데 일하고 있어가지고.
네. 어, 여기서 이제 나올 거예요.
네.
여기 딱 이제 서 계시면 됩니다. 오늘 날씨가 그나마 너무 무덥지도 않고, 그죠?
네, 맞아요. 딱 좋은 것 같아가지고.
딱 좋죠?
아,
어떠세요?
아, 확실히 블랙 안 하길 잘한 것 같아요.
<laughs> Oxide gray랑 사실 막 카본 블랙이랑 엄청 고민하셨잖아요.
네. 네, 고민, 고민하는데 진짜 너무 이쁜데요?
썬팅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, 뭐 헤드라이트 피피에프라든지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.
네. 네. 아, 네. 아, 씨, 씨, 꿈에 그리던 내 차라니.
우리 고객님 나이가 서른이 안 되시죠?
네, 스물여덟.
<laughs> 아닙니다.
크, 역시 가상화폐 그, 그게 그죠? 와, 나는 돈만 날렸는데.
와,
와. 친, 친구분도 좀, 좀 따했어요? 네. 아, 안 했어요?
이제 많이 모아놔가지고 저는 열심히 일한 만큼 모아놨어요.
<laughs> 와, 멋있다 진짜. 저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시죠.
아, 네. 어, 어, 감사합니다.
트렁크 선물도 챙겨드렸고, 멀리서 와주셔가지고 <laughs> 그 인증사진 한 번만 이제 찍어드릴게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
하고 이제 출고 설명도 바로 해드릴게요.
네.
하나, 둘, 셋, 됐다.
좀 더 웃어봐. 왜 이렇게 있어?
아, 부끄러워서 그래.
잘 나왔나요?
너무 부끄럽잖아. 아, 네. 괜찮아요.
오늘 저희 출고 설명 같이 해줄 담당자예요.
아, 네.
그래서 차량 설명하고 뭐 엔진오일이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알려드릴 거고, 그 다음 차량 보증 연장에도 알려드릴 거예요.
네. 네.
그죠? 연장돼요.
아,
이런 식으로 전동 시트예요. 헤드레스트도 마찬가지고 옆구리도 마찬가지고 다 이 화면에서 조정을 해요.
아, 이렇게 눌러가지고.
그죠? 그리고 운전석에서 네, 옆에 탑승해서 설명 도와드릴게요.
야, 이제 이제 짜세 나오는데요.
아, 그죠.
친구분, 친구분한테 해줄 말 있어요? 영상에 한번 딱.
안전하게 오래오래 타자. 사고 내지 말고. 근데 안전운전 할 거예요. 이제 티맵, 티맵 점수 올려야 돼가지고 절대 과속을 안 해서.
완전. 아, 아 진짜요? 몇 점이, 지금 몇 점인지 모르시죠?
지금 오늘 천안 가면은 구십오 점이래요.
와, 잘 나오네. 와, 아까 친구분이 영상 편지도 남겼어요.
아, 그래요? 어, 잘했네.
네. <laughs>
이렇게 어떻게 해?
아,
여자친구 이제 또 생기실 예정이시지 않습니까?
아, 아, 돈 없어가지고 여자친구.
아. <laughs> 다 되셨고요. 충남 그 예산에서 또 구매를 해주신 거잖아요.
아, 네, 맞습니다.
당진이 맞아 근무지였고, 현재 두 분 다 이제 고향은 예산이신데 믿고 이렇게 멀리서 와주시는 게 쉽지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, 항상.
네, 근무. 네,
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이제 또 투자는 안 하실 거예요?
네, 저는 이제 차, 네, 끝나, 끝나서 그냥 집 열심히 모아야죠.
딱 아예 딱 이제 끝.
나중에 애기 나오면은 저도
<laughs> 애기
결혼을, 아니,
애기 나오면
나오면 네.
결혼할지도 모르는데.
바꿔야지.
<laughs> 이번에 또 출고 진행하면서 불편하셨던 점은 없어요?
네. 아, 어, 네, 바로바로, 네, 바로 그냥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 뭐 통화 괜찮으시냐고 물어보고 바로 전화 주시고 해서 항상 너무,
전혀 없어요? 감사합니다. 이번에 진행하면서 너무너무 편했어요. 그냥 뭐, 뭐 탈도 없으시고 그냥 다 알아봐 주시고 와가지고 그냥 제가 뭐 사실 한 게 너무 없는 것 같아서 다음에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, 아, 아, 확실히 또 요즘 세대는 유튜버가
그러니까요.
애청,
강세잖아요.
아.
애청자예요, 애청자.
<laughs>
그 사실, 사실 이게 차를 계약을 하다 보니까 그냥 계속 보게 되는 것 같아요.
예.
제 차는 언제 나오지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.
뭐 고객님 것도 이제 제가 출고 영상 이제 이쁘게 좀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해드리도록
아, 네.
얼굴 나오게
할게요.
얼굴, 얼굴을 나오셔도 돼요.
너무 부끄러워. 아, 너무 부끄러운데. 아, 아니요, 아니요.
잘생기셨는데.
부끄러워.
아니요.
나중 되면은 또
예.
아,
모자이크 된 게 더 이상하다니까.
맞아. 나중 되면 모자이크 된 게 더 이상해요. 한, 또 한 오, 육 년 되면 또 계속 남아있을 텐데.
아,
그래. 그런 남겨놓는 거지 뭐.
예.
부끄러워가지고.
뭘 부끄러워.
전혀 안 부끄러워요. 지금의 그 추억, 그 풋풋했던 그 기억이 있을 거예요.
네.
그래, 사람은 그냥 인생.
예.
이런 거 차 언제 또 뽑을지도 모르는데 하나 남겨놓는 거지 그냥.
그렇죠.
<laughs> 친구분이 더 재밌네.
네.
<laughs> 축하드리고 오늘 어디 가세요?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그냥 저 어차피 내일 또 출근이 있어가지고 차나 갔다가 밥 먹고서 내일 또 출근해야 돼서.
아, 그쵸, 그쵸. 친구분한테도 한마디 하세요. 이렇게 멀리 따라와 주셨는데.
네? 아, 또, 아, 부끄러워. <laughs> 너무 부끄러워.
두 분 너무 좋아, 보기 좋아요.
네. 아,
친구분, 아니, 딱 봐도 뭔가 이렇게 좀 케미가 잘 맞을 것 같아.
네. 설마.
나중에 친구 소개도 시켜, 여자친구 소개도 시켜주신다고 그러는데.
아, 뭐, 못 믿어요.
<laughs> 아유, 다 되었습니다. 제가 이거 문 이제 열어드릴게요.
네, 아, 감사합니다. 어, 네.
아유, 맛있다. 충남 예산에서 또 Oxide Grey를 이렇게 오삼공 아이를 또 선택을 해주셨습니다. 차 너무 이쁘네요. 기존 차량도 헤이딜러보다 잘 나와가지고 일단은 짐 옮기실 거 옮긴다고 했으니까 그래도 정들었는데 잘 보내, 보내주시고 이제 또 <laughs>
아니, 뭐 여자친구 떠나보내?
아, 이게 뭔 소리야. 친구들 많아서 그래요.
BMW 오너, 와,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너무 행복하다.
행복해요?
네, 지금 너무 행복해요.
<laughs> 약간 문동주, 그러고 보니까 약간 문동주 느낌이 있는데?
꿈에, 꿈에. 아, 아니요. 아, 큰, 큰일 납니다.
<laughs>
큰일 납니다.
나오는 거죠?
아, 그래요?
카메라 나오는 거.
아, <laughs>
이거 한번 들고 찍어, 이거 들고 빼고.
아, 야, 아, 예.
아, 한화 이글스 팬.
오늘 한국 시리즈 우승해야죠, 오늘.
아, 그쵸, 그쵸. 이번에 우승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응원할게요, 한화 이글스.
지금 영 점 오 게임 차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나왔어요 지금. 도망가야 되는데 이거.
<laughs> 또 그래야 재밌어요.
예.
한국 시리즈 때 한번 뵈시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표 구하면 저도 좀 뭐 어떻게.
<laughs> 네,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아, 축하드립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 더 부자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특별 출연해주신 우리 친구분, 아우, 재밌었습니다.
아, 네. 아, 이게 또 출연하니까 또 열심히 꾸며왔어야 되는데 설명을 못했네요, 제가 또.
<laughs> 아이, 딱 좋아요 지금.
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 아, 오늘 또 재밌는 추억 하나 만들고 가네요. 아, 이쁘다. 또 예산까지 가시려면 진짜 한참 가셔야 될 텐데. 이렇게 오늘 즐거운 출고 인터뷰 진행됐고요. 예산에서 저를 믿고 구매해주신 우리 고객님도 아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너무 행복했고 영업인으로서 너무 뿌듯합니다. 감사합니다.